안녕하십니까. 국회 사무처 공보기획관입니다. 3월 둘째 주 정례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회 주요 의사 일정입니다. 오늘 오전 3월 8일 오전 10시부터 지금 시작 중인데요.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는 전체 회의를 열어서 산자위 소관 추가 경정 예산안을 상정하고 내일 3월 9일에는 예결산 소위 심사를 거쳐서 목요일 3월 11일 열릴 전체 회의에서 의결할 예정입니다. 올해 추경 관련해서 10개 상임위원회 중에서는 가장 먼저 심사를 시작하는 위원회입니다. 그 외 추경 예산 소관 9개 상임위원회에서는 추경 심사를 위한 일정 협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오전 10시 행정안전위원회 법안심사 제1소위원회, 그리고 목요일 오후 2시에는 문체위 문화예술법안심사소위원회 및 산자위 산업통상자원특허소위에서 법안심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성가족위원회는 수요일 3월 10일에 전체 회의를 열어서 인신매매 및 착취 방지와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안에 대한 공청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지난주 접수된 의안입니다. 지난주 접수된 의안은 144건의 법률안을 포함하여 153건입니다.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국민적 공분을 일으키고 있는 공공기관 직원들의 광명, 시흥, 신도시 땅 투기 의혹과 관련해서 부동산 관련 기관 종사자의 내부 정보를 활용한 투기 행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법안이 4건이 발의되었습니다. 주요 법안으로 토지개발 관련 기관 종사자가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투기를 한 경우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 또는 이익액의 최대 5배에 달하는 벌금을 부과하는 공공주택 특별법안 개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그리고 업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 도용할 경우 위반 행위로 얻은 이익의 3배 이상 5배 이하에 상당하는 벌금을 내도록 처벌을 강화하는 한국토지주택공사법 개정안 등이 제출되었습니다. 한편 주택임차인의 주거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이 2건이 발의되었는데요. 각각의 개정안들은 임대보증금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임대사업자를 지방자치단체장이 직권으로 등록 말소할 수 있도록 하고 처벌의 실효성 확보를 위해 보증금 금액에 따라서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임대 의무 기간이 지난 후에 분양 전환하는 경우에 당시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에게 우선적으로 분양권을 줌으로써 임차인에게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제공하자는 내용입니다.
이 외에도 영상 콘텐츠 관련 세법 개정안이 2건이 발의되었습니다. 주요 법안으로 고수익 유튜버들의 탈세를 방지하고자 해외 금융계좌를 통해 입금되는 해외 소득액 합의 5억 원을 초과하는 사람에게 소득액 신고 의무를 부여하고 위반 시에 과태료를 부과하는 국세 조세 조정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또한 영상 콘텐츠 산업 제작 활동 대부분이 야외나 외부 장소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고려하여 현행법상은 연구소에 등록된 인원에게만 적용되고 있는 연구개발 인건비 세액공제 항목에 영상 콘텐츠 기획개발 개념을 추가하여 영상 콘텐츠 투자를 활성화하는 조세특례 제한법 개정안이 제출되었습니다. 다음은 지난주 국민동의 청원 접수 현황입니다. 지난주에 새로 공개된 청원은 코로나 통제 해제를 통해서 일상 복귀를 요청하는 청원, 그리고 군인 인권 개선을 위해 군인 인권 개선 및 군필자 보상법 제정을 요청하는 청원, 그리고 공중화장실 등에 관한 법률상 여자 화장실의 대변 개수는 남자 화장실의 대소변기 개수의 1.5배보다 많아야 한다는 규정이 있는데요. 그 규정의 폐지를 요청하는 청원 등 총 3건입니다. 신규 공개된 이 청원을 포함해서 현재 국민 동의 절차가 진행 중인 청원은 총 12건입니다. 끝으로 국회 주요 일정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3월 9일 오후 3시에는 박병석 국회의장께서 빽가 메쪼 주한 핀란드 대사의 예방을 받고 대사 신임 인사 및 양국 의회 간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국회 국민통합위원회가 수요일 제2차 전체회의 및 분과위원회를 개최합니다. 오전 11시 전체회의에서 박명림 위원이 총론을 발제하고요. 같은 날 선거 및 정당제도 개편 논의를 위한 정치분과위원회를 포함하여 경제분과위원회, 사회분과위원회가 각각 열릴 예정입니다. 다음은 코로나19로 국민들의 국회 방문이 현재 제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반 국민이 직접 국회를 방문하지 않고도 국회를 체험할 수 있도록 경내 참관 영상과 그리고 360도 가상체험으로 구성된 온라인 국회 참관 프로그램이 대한민국 국회 홈페이지, 국회 방송 및 국회 공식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에 이번 주 중에 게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토요일 3월 13일 2021년도 제37회 입법고등고시 1차 시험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총 16명을 선발하는 이번 입법고시에는 전체 3,701명이 원서를 접수하여 작년보다 높은 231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국회 사무처는 질병관리본부를 통해서 응시생 중 확진자 및 격리 대상자 유무를 지속 확인하는 등 안전한 시험 진행을 위한 코로나19 방역 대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국회 도서관은 내일 3월 9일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1990년 대비 55% 이상 줄이고 2050년에는 온실가스 중립국이 되고자 하는 독일의 입법예를 검토함으로써 향후 우리나라의 기후위기에 대한 입법적 대응 시사점을 제시하는 최신 외국 입법 정보 제153호를 발간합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